한국의 유명 가수 정동원은 지난해 여름 메세나포틀리스 고급 아파트 단지에 아파트를 샀다. 소식통에 따르면 27세 가수는 의부동산을 소유하기 위해 최대 20억 원을 지출했다. 소셜 네트워킹 포럼에서 한국 네티즌들은 10대 남성 아티스트의 재정적 잠재력에 감탄과 놀라움을 표현했습니다. 정동원은 새로운 이사로 트로트왕, 임영웅, 하하, 런닝맨, MC 정형돈 등 크비즈 유명 연예인들의 이웃이 됐다. 유명한 상업중심지 바로 옆에 최고의 위치에 위치해 있습니다. 정동원은 2007년생으로 12세의 연예계에 정식 데뷔했다. 그는 트로트 음악을 추구하며 인기 프로그램 미스터 션샤인에 출연해 대중에게 알려지게 됐다. 2020년 트로트, 현재까지 정동원은 미니 2집, EP 1장을 발매하며 차트에서 눈부신 성과를 거두었다. 현재 16세인 이 가수는 넉넉한 연봉을 받으며 한국에서 가장 성공한 10대 가수 중 한 명이다. 작사, 작곡에도 참여해 팬들의 감탄을 자아냈다. 정동원은 지난해 방송된 톡파원 25C에서 영화 Never Give Up, Never Give Up OST 작사에 참여해 300만 원을 받았다고 밝혔다. 정동원은 가수 활동뿐 아니라 드라마, 영화, 뉴노멀, Never Give Up, 소름. 정동원이 또 한 번 놀라운 소식을 전하며 세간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17세의 나이에 이미 많은 사랑을 받으며 트로트계를 넘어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 중인 그가 이번에는 20억 원에 가까운 고급 아파트를 구입했다는 소식이 전해진 것입니다. 더불어 그의 이웃이 된 사람들 역시 쟁쟁한 스타들이라 더욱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과연 정동원은 어떻게 이처럼 어린 나이에 어마어마한 성과를 이루었을까요? 그 이야기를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정동원의 고급 아파트 구입 소식은 많은 사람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아직 10대의 나이에 불과한 그가 20억 원에 가까운 아파트를 자신의 이름으로 구입했다는 사실은 그의 성공을 보여주는 명백한 증거이기도 합니다. 이 아파트는 최신식 시설과 최고급 인테리어를 자랑하며 서울 중심지에 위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정동원이 이처럼 빠르게 경제적인 성과를 이룬 것은 그의 음악적 성공뿐만 아니라 다양한 광고, 행사, 방송 출연 등의 활발한 활동 덕분입니다. 특히 정동원은 TV 프로그램 출연을 통해서도 폭넓은 사랑을 받고 있으며 그의 밝고 에너제틱한 이미지가 광고주들에게도 매력적으로 다가와 많은 광고 계약을 성사시켰습니다. 이로 인해 정동원은 단순한 가수가 아닌 다방면에서 성공을 거둔 엔터테이너로 자리매김하게 된 것입니다.
정동원이 구입한 고급 아파트의 또 다른 화제는 그의 이웃들입니다. 이 아파트 단지는 많은 연예인들이 거주하는 곳으로 유명하며 이미 다양한 스타들이 이곳에 살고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정동원은 그가 존경하는 선배 가수들 및 여러 배우들과 이웃이 되며 더욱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들 중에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배우, 가수들이 있어 정동원의 새로운 이웃 관계는 그의 팬들뿐만 아니라 대중들에게도 큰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정동원은 이웃으로 만나게 된 분들 덕분에 더 많은 것을 배우고 느낄 수 있을 것 같다 며 새로운 환경에 대한 기대감을 나타냈습니다. 이는 그의 성장 과정에서 중요한 인맥이 될 수 있을 것이며 앞으로 정동원이 더욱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는 데 있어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정동원이 이처럼 어린 나이에 엄청난 성공을 이룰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비결은 그의 타고난 재능과 끊임없는 노력에 있습니다. 그는 어린 시절부터 음악에 대한 열정을 가지고 꾸준히 연습하며 자신의 실력을 쌓아왔습니다. 또한 정동원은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며 그들의 사랑과 지지를 바탕으로 한 걸음씩 성장해왔습니다. 특히 정동원은 단순히 음악을 부르는 것을 넘어 무대 위에서 팬들과의 교감을 중요시하는 가수로 그의 진정성 있는 무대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점이 그가 연예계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성공할 수 있었던 중요한 요인 중 하나입니다. 정동원의 이번 아파트 구입 소식은 그의 경제적 성공의 일면을 보여주는 것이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의 음악적 성장과 앞으로의 계획입니다. 그는 이번 아파트 구입 소식 후에도 꾸준히 음악 활동을 이어갈 예정이며 특히 올해 말에는 새로운 앨범 발표와 더불어 전국 콘서트 투어를 계획 중입니다. 그의 음악은 더욱 깊어진 감성과 성숙한 표현력으로 팬들을 매료시킬 예정입니다. 또한 정동원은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에서도 활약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그는 자신의 예능감을 발휘하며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할 예정이며 이를 통해 그의 팬층은 더욱 넓어질 것입니다. 정동원의 다재다능한 매력은 그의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한층 더 높이고 있습니다. 정동원이 20억 원에 가까운 아파트를 구입했다는 소식에 팬들은 정동원이 정말 자랑스럽다며 그의 성공을 응원하는 메시지를 쏟아냈습니다. 특히 그의 나이와 성과를 비교하며 이제 겨우 17세인데도 이 정도로 성공하다니 앞으로가 더 기대된다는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팬들은 정동원이 이런 멋진 아파트에서 편안하게 지내며 좋은 음악을 많이 만들어줬으면 좋겠다 는 바람을 나타내기도 했습니다. 그가 앞으로 보여줄 무대와 활동에 대한 기대감이 팬들 사이에서 더욱 커지고 있는 만큼 정동원은 이들의 사랑을 바탕으로 앞으로 더 큰 성장을 이룰 것으로 보입니다. 정동원의 성장과 가능성, 앞으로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 17세의 나이에 20억 원에 가까운 고급 아파트를 구입하며 또 한 번 성공을 입증한 정동원. 그의 성장 속도와 가능성은 한계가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음악적 재능과 끊임없는 노력, 그리고 팬들의 사랑 덕분에 그는 앞으로 더욱 큰 성과를 이룰 것이 분명합니다. 정동원이 걸어갈 앞으로의 길에 대한 기대가 더욱 커지는 가운데 그의 새로운 음악과 무대가 어떻게 펼쳐질지 대중들의 관심은 계속해서 뜨거워질 것입니다. 정동원, 17세의 어른스러운 입맛, I love you 쌍화차. 정동원, 나이 17세의 소년답지 않게 어른스러운 입맛을 자랑하며 팬들을 놀라게 하고 있습니다. 최근 인터뷰에서 그가 가장 좋아하는 음료가 쌍화차라고 밝혀 화제를 모았는데, 이 전통적인 한방차를 즐기는 그의 취향은 그가 음악 외에도 다방면에서 깊은 매력을 가진 인물임을 보여주는 또 다른 면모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과연 정동원이 쌍화차를 좋아하게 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의 특별한 입맛 이야기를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쌍화차는 많은 이들에게 어른의 차로 인식되며 흔히 중장년층이 즐기는 한방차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정동원은 쌍화차를 자주 마시는 17세 소년입니다. 그는 쌍화차의 깊은 맛과 따뜻함이 마음을 편안하게 해준다 며 이 음료를 즐기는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정동원은 연습이나 공연 후에 피로를 풀기 위해 쌍화차를 자주 마신다고 전해졌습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쌍화차의 따뜻함이 그에게 큰 위로가 된다고 합니다. 쌍화차는 대추, 계피, 생강 등의 한약재로 우려낸 차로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피로 회복에 도움을 주는 음료로 유명합니다. 정동원이 쌍화차를 사랑하게 된 배경에는 그의 바쁜 스케줄과 피로 회복을 위한 건강관리가 중요한 이유로 작용했을 것입니다. 그는 공연 후 피로를 풀기 위해 쌍화차만한 것이 없다 고 말하며 이 차가 주는 특별한 에너지를 강조했습니다. 정동원의 쌍화차 사랑이 알려지자 팬들은 그의 어른스러운 취향에 놀라워하면서도 귀엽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많은 팬들이 정동원은 외모는 소년이지만 마음은 어른 같다며 그의 성숙한 모습을 칭찬했습니다. 특히 10대 중반의 나이에 건강을 생각하며 한방차를 즐기는 모습은 팬들에게 더욱 특별하게 다가왔습니다.
SNS에서도 정동원의 쌍화차 사랑을 주제로 한 다양한 게시글들이 올라왔으며 팬들은 그가 마시는 쌍화차 브랜드를 찾으려는 등 그의 취향을 따라가는 트렌드를 형성하기도 했습니다. 일부 팬들은 쌍화차를 처음으로 마셔보며 정동원이 느낀 그 따뜻함과 위로를 직접 경험해보고자 했습니다. 정동원은 무대 위에서 감동적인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그의 가창력과 무대 매너는 트로트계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으며 17세라는 나이가 무색할 정도로 성숙한 음악적 표현력을 자랑합니다. 그러나 그가 무대 밖에서 보여주는 쌍화차 사랑과 같은 소소한 취향은 팬들에게 무대 위와는 또 다른 매력을 선사합니다. 정동원은 인터뷰에서 무대에서 내려오면 평범한 소년으로 돌아가는 것이 좋다 고 말하며 무대 위에서의 성숙함과 일상 속에서의 소년다운 면모를 함께 보여주고 있습니다. 쌍화차를 즐기는 모습은 그가 단순한 스타가 아닌 일상의 작은 행복을 소중히 여기는 따뜻한 마음을 가진 인물임을 나타내는 또 다른 예입니다. 정동원의 쌍화차 사랑은 그가 팬들과 더욱 가까워지는 계기가 되기도 했습니다. 팬들은 그의 취향을 공유하며 그가 마시는 쌍화차를 함께 즐기고 이를 통해 정동원과의 연결을 느끼고 있습니다. 또한 정동원의 쌍화차 사랑은 그의 건강을 걱정하고 응원하는 팬들에게 그가 스스로를 잘 돌보고 있다는 안도감을 주었습니다. 정동원은 자신의 건강을 소중히 여기는 모습으로 팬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건강을 위한 선택으로 쌍화차를 마시는 그의 모습은 팬들에게도 자신을 아끼고 돌보는 중요성을 상기시키며 팬들과 더욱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정동원의 쌍화차 사랑은 단순히 어른스러운 취향을 넘어서 그의 성숙한 면모와 건강에 대한 철저한 관리, 그리고 자신만의 독특한 개성을 드러내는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의 무대 위에서의 모습뿐만 아니라 일상 속에서 보여주는 진솔하고 따뜻한 모습은 팬들에게 더욱 특별하게 다가오며 앞으로의 그의 행보를 더욱 기대하게 만듭니다. 정동원은 앞으로도 음악적 성장과 함께 팬들과의 소통을 이어갈 예정이며 쌍화차를 사랑하는 그의 소박한 취향은 팬들과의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그의 독특한 매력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깊어질 것이며 정동원만의 특별한 이야기는 계속해서 팬들에게 감동과 즐거움을 선사할 것입니다. 결국 17세의 어린 나이에도 어른스러운 취향과 성숙한 감성을 자랑하는 정동원은